아, 뭐야. <laughs> 아니, 머리에 이거 쓰고 있는 거 뭐야, 이거. <laughs> 머리에 이거 뭐야. 아니, 근데 이거 강아지를 어떻게, 여기서 놀고 있어? 어, 거, 어, 거기 있어? 어? <gasps> 쓰다듬기. 간식 주기? 자, 아니, 간식 준다니까? 간식 어떻게 줘? 아, 던지는, 아. <laughs> 던져서 주는 거야? 던지기 놀이. 자, 짜! <laughs> 가져오진 못하나? 아, 내놓진 않아. <laughs> 아, 근데 집 못만한데. <laughs> 너무 못만한 거 아니야?